<clears throat> 사실 제가 뭐 연기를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 정도로 되게 편하게 다가오는 부분들도 있고요. 그게 가족에 대한 그런 부분이고 사실 이런 이제 치열과의 멜로는 사실 좀 되게 오랜만에 좀 느껴보는 그런 약간 설레임이기도 하고 해서 좀 불편함이 있는데 약간 그게 싫지 않은 불편함 있잖아요. 좀 설레이기도 하고 그리고 계속 이런 것들을 놓치고 싶지 않고 계속 느끼고 싶은 그런 설레임을 계속 주는 그런 만남이 있어요.
만남이 있고 또 반찬 가게 식구들과의
네. 너무 너무 재밌죠. 사실 그 반찬 가게도 저희 가족이에요. 영주라는 이제 저랑 같이 국가대표를 하다가 이제 같이 그 반찬 가게를 운영하는 친구인데 사실 저한테는 동생과 딸과 그리고 친구이자 가족 같은, 그리고 예를 들어 제가 아빠면 엄마 역할을 해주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사실 그 안에서는 불편함이 하나도 없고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조금 더 편하고 자유롭고 그리고 제가 연기를 하면서도 좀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.
해주는.
네.